시편 145편인데요. 15절로 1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145편 15절로 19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같이요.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야, 오늘 아무도 안 올 줄 알았어요. 날이 너무 추워서. 근데 이렇게 들어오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한 200년 전에도 같은 이런 날씨가 있었어요. 1850년 1월 6일 날 저 영국 남부에 켈베돈이라는 마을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도 아침부터 눈이 엄청 왔어요. 그래서 길이 끊겼어요. 근데 날이 주일이었는데 예배를 드리려고 어떤 16살 먹은 소년이 이제 원래 가는 교회가 있는데 막 눈이 너무 많이 왔으니까 집 가까운 조그만한 교회를 갔어요. 이 교회 가보니까 한 20명 남짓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예배드릴 준비를 하는데 그때는 지금처럼 담임하는 목사가 없었어요. 순회 설교자라고 이렇게 그 교회가 있으면 이제 목사님들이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순회 설교자가 있었는데 길이 막혀서 못 왔던 거예요. 근데 이제 점점 예배 시간이 다 되니까 한 이제 작업복 차림을 입은 한 청년이 이렇게 이제 강단으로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차림새가 보니까 구두 수선공 이런 정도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경을 읽어요. 이사야 43장 45장 22절에 있는 말씀을 읽는데 한번 있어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땅 끝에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아멘. 이제 우리는 이렇게 잘 읽었는데 이 친구는 잘 못 읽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더듬더듬 읽었죠. 땅 끝에 모든 백성들에게 읽었어요. 아마 이렇게 조금 배움이 좀 짧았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여튼간에 그렇게 읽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사실은 이게 준비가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적이 있었고 우리 전도사님도 그런 적이 있었을 텐데, 새벽 예배 나올 때 갑자기 담임 목사님 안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 막 마음이 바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달리 그 설교 준비를 한 게 아니라 안 오니까, 그래서 이제 이사야 45장 22절에 있는 말씀을 읽었어요. 읽고 나서는 그냥 읽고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해야 돼서 이제 아주 짧은 스피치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이 말씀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기서 앙망하라 했잖아요. 앙망하라. 앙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라본다는 거예요. 바라본다는, 그냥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대학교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바라보면 돼요. 어린아이들이 바라보는 것처럼 바라보면 됩니다 라고 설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왜 우리 자신을 봅니까? 그를 바라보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본다고 하면 거기에서 우리 문제가 해결되던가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이렇게 설교를 하는 거예요. 이야, 이게 가끔 이렇게 설교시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그 설교자만이 아니라 목사님만 아니라 이게 일반 평신도들 이렇게 설교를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당장 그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잠깐 텀을 두고 쉬더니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어지면서 아마 이제 목사님 흉내를 낸 것 같아요. 나를 바라보라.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십자가에 매달렸다. 나를 바라보라. 나는 핏방울을 떨어뜨리고 있다. 나를 바라보라. 나는 죽어 장사되었다. 나를 바라보라. 나는 다시 살아났다. 나를 바라보라. 나는 승천했고 아버지 우편에 앉아있다. 나를 바라보라. 나를 바라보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설교를 한 거예요.
잘한 거잖아요. 훌륭한 설교였어요. 근데 이제 우리 몇 명 안 되지만 이제 여기도 한 20명 남짓이니까 새로 온 친구가 16살 먹은 어린애가 있으니까 이제 이 친구를 두고 <laughs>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청년이여, 당신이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일생 동안 가련할 것이고 죽어서 더 비참하게 슬퍼할 것이니 지금 당장 이 말씀에 순종해서 주를 바라보시오. 그러면 구원을 받을 것이요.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청년이여, 예수를 바라보시오. 지금 바로 바라보시오. 그랬더니 갑자기 이 소년이 앉아있다가 그 말에 이렇게 <laughs> 엉거주춤하는 상태가 됐어요. 자기도 모르게 반응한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그날 할아버지가 목사님이었고 아버지가 목사님이었지만 이 일반 사람의 그 수성공의 그 설교에 회심을 하게 됩니다. 예수를 바라보라. 그 말이 주님이 자기에게 하시는 음성처럼 들려진 것이죠. 그가 회고록에 썼을 때 이렇게 씁니다. 그 순간 나의 가슴이 꽉 차 있던 구름은 걷히고 내 영혼에 구원의 빛이 비치었다. 나는 진실로 예수님을 바라보았다. 그 추운 날, 눈 많이 온 날, 그 평신도의 설교를 통해서 이 사람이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가 나중에 목사님이 되죠. 영국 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큰 부흥을 일으키는 설교의 황태자라고 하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 얘기입니다. 설교를 너무 잘하는 목사님인데 이 이름도 모르는 이 구두 수선공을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회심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나에게 하시는 주의 음성으로 들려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앙망하다, 히브리어로는 카바라고 합니다. 카바. 앙망하다, 카바. 성경에 보니까요, 요 단어가 쓰여진 것이 성경 구절에 있는데 뜻은 이렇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우러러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우러러보다. 또 인내하면서 바라보다.
또 사모하고 인내하며 도움을 기다린다. 그러니까 바라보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모한다. 이게 앙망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145편에는 주를 앙망하는 자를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로 소개를 합니다. 한번 성경 볼까요? 시편 145편 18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곁에 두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진실하게 간구하는 사람입니다. 똑똑한 사람, 재능 많은 사람, 모든 걸 갖춘 사람을 하나님은 곁에 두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간구하지 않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마치 정치하는 사람들이 성탄절이 되고 부활절이 되면 교회에 딱 앉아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건 정말 물론 그 중에 믿음이 있어서 예배자로 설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필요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그 자리에 있는 거죠. 또 어떤 목사는 자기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하여서 성경 말씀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진실되게 간구하는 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사람을 멀리 하시죠. 반면 가까이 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만 주시하는 사람, 하나님께 집중하는 사람, 하나님께만 매달리는 사람, 그 사람을 가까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 선교사님이 2차 세계대전 중에 태평양 외딴 섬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적군이 이 섬으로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어요. 그래서 화물선을 타고 이제 탈출을 해서 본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과 같이 이제 화물선을 타고 나가는데 갑자기 이게 그 선원 하나가 갑판에서 외칩니다. 잠망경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잠망경이 뭐냐면 잠수함에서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잠망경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짠가 봤더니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게끔 그 물속에서 이렇게 잠망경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화물선에서는 이 잠수함을 뭐 어떻게 공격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우리 기도하자고, 기도하자고. 기도하는데 구체적으로 적의 잠수함으로부터 공격받지 않게 구체적으로 기도하자고 그랬어요. 어떻게 기도하자고요? 구체적으로 기도하자고 그랬어요. 구체적으로. 그냥 공격받지 않게 해달라고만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하나님, 저 잠망경이 고장이 나서 우리가 안 보이게 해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저 잠수함 엔진이 멈춰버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어뢰가, 남은 어뢰가 하나도 없도록 해주십시오, 막 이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누구 기도를 들어서 역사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이 잠수함이 화물선을 공격하지 않고 그대로 갔더라는 거예요. 그래요? 뭐 남 얘기니까. <laughs> 우리 이 사람들은 산 거예요. 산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팁이 하나 있어요. 구세군을 만들었던, 창립했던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모든 일이 당신에게 달려 있는 것처럼 간절하게 기도하라. 남일 생각, 남 보듯이 그렇게 기도하지 말고 이 일이 내 일이다, 내 일이다 생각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되 구체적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구하는 사람이죠. 야고보서에 보면 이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 기도의 사람이었던 낙타 무릎이라는 별명을 가졌던 야고보가, 그 기도의 대가가 정말 기도의 모델로 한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엘리야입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18절 볼까요? 읽어봅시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아멘. 여기서 성정이 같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랑 똑같아요. 배고플 때 밥 먹고, 잠잘 때 잠 오면 자고, 그 다음에 놀고 싶을 때 놀고 싶은, 그냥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엘리야는 특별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우리랑 똑같은 사람인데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간절히 기도했대요. 그 다음에요, 읽어봅시다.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아멘. 엘리야와 우리와 다른 점이 뭐예요? 간절함이 있고 간절함이 없더라는 것이죠. 그 간절함이 하늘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왜 나는 기도 응답이 없어? 왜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아? 정말 간절히 기도하십니까? 간이 저릴 정도로, 심장이 아플 정도로, 이게 아니면 안 될 정도로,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차인표라는 배우가 있죠. 그 배우가 이런 간증을 하는 걸 들었어요. 하루를 시작할 때 자기는 오늘이 마지막이다라고 생각하고 하루를 시작한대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 하는 일, 그 일에 모든 에너지를 쏟는데요. 왜냐하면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생각한다면 이 사람 내일 못 봐요. 그러면 어떻게 허투루 얘기할 수 있겠어요? 진지하게 최선을 다해서 만나겠죠. 그렇게 하루를 산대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루를 마감했을 때 자기를 돌아본대요. 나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고 왔는가? 쏟았는가? 정말 그런 열정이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요, 사실 기도하는 둥 마는 둥, 그 기도에 하나님이 왜 응답 안 해주나? 그건 우리의 기도의 모습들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앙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 아니에요. 지금 잠수함이 언제 어뢰를 쏴서 죽을 줄 모르는 그 상황에, 아유, 하나님 그냥 적당히 해주세요. 그냥 하나님 살면 살고 뭐 죽으면 죽고 뭐 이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럴 수가 없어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오늘 우리들에게 정말 회복되어야 될 이 간절함, 이것이 주를 앙망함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사람에게 가까이 하시는데 앙망하는 자에게 세 가지 복을 약속하셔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여기 한번 15절 볼까요? 145편 15절입니다. 읽어봅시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아멘. 주님은 앙망하는 자에게요, 때를 따라 먹을 걸 주신대요. 아, 그러니까 오늘 점심은 짜장면이고 저녁은 짬뽕이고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때를 따라 돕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한다는 것이죠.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일용할 양식이라고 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4장 16절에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엘리야에게, 저 그릿 시내가에 숨어있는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서 떡을 배달시키고 고기를 배달시켰어요. 배달을 제일 처음 시키신 분이 누구냐면 우리 하나님이에요. 까마귀를 통해서 보낸 거예요. 까마귀. 얼마나 놀랍지 않습니까? 한 번은 아하수에로라는 왕이 있는데요, 밤에 잠이 안 와요. 왕이 잠이 안 와요. 그럼 여러분 잠 안 올 때 뭐 합니까? 잠 안 올 때 잠 올 때까지 숫자를 셉니까? 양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왕이 잠이 안 오면 뭐 하겠어요? 뭐 술을 마시든지 뭐 딴짓 할 텐데, 야, 오늘 그 왕궁 일지 좀 가져와 봐. 왕궁 일기를 가져와. 그래서 그 왕궁 일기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야, 아무데나 펴가지고 <laughs> 일기 좀 읽어봐. 그랬더니 가지고 왔던 신하가 아무데나 쫙 펴니다. 쫙 펴서 읽었는데, 글쎄 역모를 하려고 하는 사람을 모르드개가 알고 이 두 사람을 고발한 부분을 읽습니다. 읽어요. 이 모르드개는 그 다음날 하만에 의해서 죽을 판이었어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왕이 잠 안 오면 딴짓 할 수 있는데 그 일지를 가져와서 읽으란 부분이 이 모르드개가 고발했던, 그로 인해서 자기가 살았던, 그래서 이 왕이 이 하만에게 모르드개를 아주 높여달라는 그 모르드개 역공이 시작되어지는 부분이었어요. 또 베드로 보면요, 헤롯 왕이 베드로를 다음날 죽이려고 할 때 교회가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냈어요. 돕는 손길을 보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하나님만 집중하면서 바라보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사람도 붙여주셔요.
필요한 것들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십니다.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주님을 앙망하는 겁니다. 아주 간절하게 주님만을 의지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겁니다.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때를 따라 먹을 것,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겠다. 이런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소원을 이루게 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19절입니다. 읽어볼까요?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소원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소원을 이루셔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까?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무나 소원을 이루어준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냐면 하나님이 전부가 되는 사람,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이 된 사람, 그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오직 주님만이 나의 전부가 되십니다 라고 나왔던 사람, 주님이 그럽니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러한 주로부터 이러한 소원이 이루어지기까지 품어야 될 마음을 시편 130편에는 파수꾼을 소개로 설명을 합니다. 130편 한번 볼까요? 5절 6절입니다. 읽어봅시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파수꾼이 뭐냐면 이제 군대 갔다 오시면 불침번이에요. 불침번. 그러니까 뭐 군대에서는 뭐 2시간마다 한 번씩이지만 이제 파수꾼이 보초가 서는데 이제 날이 새야지만이 근무 끝나고 들어가는데 왜 날이 안 샌가? 이렇게 추운 날은 얼마나 춥겠어요. 발을 동동 구르면서 있는데 아, 대체 아침이 언제 오나 얼마나 기다리겠어요. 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린 것보다 주님을 더 기다리는 사람, 주의 말씀을 더 기다리는 사람에게 그 소원함을 이루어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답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답이 우리와 너무 괴리감이 있어요.
간절함도 없고 이러한 사모함도 없고, 그러니 내 삶에 하나님의 돕는 손길도 소원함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보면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겠다라고 이사야 40장에 나옵니다. 한번 봅시다. 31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읽어봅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 앞에 볼까요? 오직 여호와를 뭐하는 사람요? 앙망하는 사람. 앙망하는 사람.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이 전부가 되어지는 그 사람에게 새 힘을 주겠다는 거예요. 새 능력을 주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새 힘과 새 능력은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이 아니에요. 내 힘과 능력은 제한적이잖아요. 하나님의 힘과 능력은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는 기껏해야 참새입니다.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만 해도 겁을 맺고 후다닥 도망치는 참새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참새로 여기지 않습니다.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을, 하나님이 그런 존재로 우리를 삼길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자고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부가 된다면 오늘 약속하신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먼 얘기가 아니라 이 성경의 얘기가 내 얘기가 돼서 마치 예수님의 70 제자들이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이름을 가지고 귀신을 명했더니 귀신이 떠나갔어요. 병자가 고침받았어요. 와, 진짜 되네요. 진짜 되네요. 진짜였네요. 라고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그 약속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았으면, 여러분이 순종한다면 진짜 되네요. 이게 사실이었네요. 지금도 역사하시네요. 경험할 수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를 앙망하는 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